성경에서 가장 쉽지 않은 책이 어쩌면 아가서입니다. 유대인들은 30살이 되기 전에는 아가서를 보지 못하도록 했다는 성경 속의 19금 문서가 아가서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화자가 두 명이 나왔는데 하나는 남성 또 하나는 여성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화자를 두 명으로 보느냐, 일반적으로는 세 명으로 봅니다. 한글 성경으로는 이게 도저히 구분이 안 돼서 사실 아가서를 집중해서 읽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와 또 한 그룹의 코러스 세 화자로 보는 게 사실은 가장 이 본문을 따라서 볼 때 정확한 표현이다, 그렇게 생각은 되지만, 어쨌든 우리가 하나의 기준을 가지고 볼 때는 두 명으로 보고 우리가 읽어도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대화 속에서 아가서를 보아야 되는데, 개역 성경으로는 그게 구분이 되어 있지 않아서 혹시 다른 성경 번역본으로 보실 때는 이렇게 조금 나눠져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 사랑에 관한 이야기는, 이 말은 어쩌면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몇 살 이전, 몇 살 이후가 되어야 아이들에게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말은 어쩌면 영적으로 성숙한 신자와 교회만이 이 아가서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으로 완성되는 신앙이라는 교훈을 만나고 또 노래할 수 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가서가 여러 가지 해석상의 부분들이 있지만, 그 기독교 영성가들 가운데서 가장 가장 신비주의 영성에 깊게 들어가면 결국 손을 대게 되는 성경이 아가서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가장 깊이 들어간 사람들이 손을 대게 되는, 또 하나님과의 이 관계에 있어서 어떤 표현을 찾을 때, 주님의 사랑과의 개인적인 관계, 이런 표현을 찾을 때 결국 가장 적절한 표현을 찾게 되는 게 아가서이기 때문에 이 아가서가 사실은 성경에 들어가 있는 것이 언뜻 이상해 보이면서도 이제 그것들을 이해하게 되는 그런 문서 또 그런 성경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또 실제로 아가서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사랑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전인격적인 교훈을 받는다고 할 때 아가서가 성경에 들어가 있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번 묵상 기간 동안 사실은 이 아가서를 아주 표면적으로만 묵상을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구나 오늘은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2절에 보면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사랑받는 여인이 제일 먼저 이 말로 아가서를 시작합니다. 남자가 시작하는 게 아니라 사랑받는 여인이 시작하죠. 내게 입맞추기를 당신이 원하니 당신의 사랑이 포도주보다 낫습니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또는 목자가 소녀에게 그리고 주님이 교회에게 이런 뜨거운 마음으로 먼저 다가오신다라는 신비입니다. 노래가 그렇게 시작이 되죠. 받은 쪽에서 먼저 시작이 됩니다. 15절에 보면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이런 표현들을 들어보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솔로몬이 목자가 주님이 교회를 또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여겨주신다라는 것이죠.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우리의 시각적인 표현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시각적으로 볼 때 아 진짜 예쁜가 보다라고 얘기하지만 이렇게 히브리적인 표현으로는 다르게 얘기를 하죠. 오늘도 보니까 그 달이 떠 있는데 달이 되게 예쁘게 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시계가 엄청 맑기 때문에 달이 아주 예쁘게 떠 있는데 우리 옛날에 보면 아, 뭐 여인의 눈썹 이제 이렇게 우리가 보지만은 여기 좀 다르죠. 하나님께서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 우리의 아버지로서 깊고 놀라운 사랑으로 이렇게 다가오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가서의 묵상이 우리에게 던지는 신앙적인 질문은 영적으로 보자면 우리의 삶과 신앙생활을 이끄는 것이 과연 사랑이냐라는 질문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지금 이렇게 이끌고 가는 게 사랑의 힘이냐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덮으셔서 우리의 모습과 우리에게 대해서 우리의 모습과 또 우리의 과거와 또 우리의 불안함을 완전히 잊어버리게 만드시고 우리 역시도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뜨겁고 자유롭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이렇게 채워지고 채워지고 채워지면 어느 정도가 딱 넘치게 되면 그 사랑받는 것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 가지고 있었던 의심, 불안, 과거에 대한 염려, 미래에 사랑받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염려, 현재에 대한 비교, 이 모든 것들이 중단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이게 사랑의 힘이죠. 치유의 힘이죠. 그리고 그것들이 내 안에서 완전히 끝나면 이제 완전히 자유로운 마음으로 나에게 그렇게 사랑을 베푸시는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여러분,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만 진정한 사랑을 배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걸 묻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사랑을 배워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타락이라는 건 결국 사랑하는 법을 잃어버린 거기 때문에. 하지만 인간에게는 사랑하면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 사랑의 회복이라는 문제, 사랑의 실제성이라는 문제가 사실은 아가서에서 굉장히 중요하고 성경에서 또 인간에게서. 그러므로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아가서가 주제가 뭐 완전하게 사랑이지 않습니까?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라고 얘기했을 때 사랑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사랑을 노래한 이 아가서가 우리에게 가장 좋은 또 가장 중요한 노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치유되고 치유되는 것을 넘어서 우리도 자유롭고 풍성하며 아무 두려움 없는 사랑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므로 사실 아가서는 질문하죠. 당신과 하나님과의 관계, 당신의 신앙생활과 지금의 삶은 사랑으로 정의할 수 있느냐? 당신 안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 자기 자신에 대한 바른 사랑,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으로 넘쳐 흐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도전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과 신앙이 사랑의 노래로, 우리의 삶과 신앙이 오늘 하루의 삶이 사랑의 노래로 표현될 수 있기를, 쉽지는 않겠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